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대전과 충남의 아파트 값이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면서 대전, 천안 등의 투기과열지구 지정도 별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중대형의 물량이 품귀 현상을 빚자 소형 아파트에서 투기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그동안 비교적 안정세를 보였던 원도심의 소형 아파트까지 투기의 표적이 되면서 서민들 주택 구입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대전 원도심의 대표적 노후 아파트인 가양동 동신아파트 재건축 사업 예정지입니다. 전용 면적 59제곱미터에서 78제곱미터까지 약 224세대가 들어설 예정인데 대전이 투기 과열지구로 묶여 조합원들이 입주할 때까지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벌써부터 조합원 세대는 물론 60세대 남짓한 일반 분양에 대한 매수 문의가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 중대형 아파트 가격이 치솟으면서 서민들이 소형 아파트로 눈을 돌리고 있지만 이마저도 하늘의 별 따기가 될 전망입니다. 외지인들의 발길도 끊이질 않으면서 아직 착공도 안 했는데 벌써 수천만 원대의 웃돈이 붙는 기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을 하고 입주 시에 조합원 거래가 가능한데, 그래서 5천 정도 프리미엄에다가 따로 홍보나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언제 분양을 하는지 항상 대기소유 분들이 계속 연락처를 남겨놓고 계세요.
920가구 전체가 49에서 72제곱미터의 천안시 성정동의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얼마 전 지역을 강타했던 부동산 열기와도 무관했던 30년 된 노후 아파트 가격이 최근 급등하고 있습니다. 49제곱미터형은 2019년 12월 1억 미만이었지만 2년도 안 돼 올해 현재 1억 8천까지 뛰었습니다. 거래 건수도 급증하고 있는데 거래된 대부분 물량이 투기의 표적이라는 겁니다.
거의 뭐 이번에 매수하신 분들은 전부 외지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천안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천안 분들도 이제 투자 목적으로 사신 거니까 입주보다는.
정부가 공시가격 1억 원 이하로 재개발 대상이 아닌 아파트는 다주택자 중과세 대상에서 제외하자 외지인 투기가 몰린 겁니다. 취득세를 집값의 최고 12%까지 내지 않고 종전처럼 1%만 내면 되기 때문입니다.
투기 세력들이 가만히 두지 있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계속 1억 원 미만짜리 아파트는 이제 없어질 거고 1억 원 미만짜리 아파트는 한 70% 정도, 60% 정도 올랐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대책이 나올 때마다 규제의 빈틈이 생기면서 이번에는 투기와 무관했던 소형 아파트의 공급 부족마저 우려되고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